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20장 27절부터 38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0장 27절부터 38절까지 말씀을 찾으셔서 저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파 사람 가운데 몇 사람이 다가와서 예수께 물었다. "선생님, 모세가 우리에게 써 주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이 아내를 남겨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형수를 맞아들여서 뒤를 이을 아들을 자기 형에게 세워주어야 한다 하였습니다. 그런데 일곱 형제가 있었습니다. 맏이가 아내를 얻어서 살다가 자식이 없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둘째가 그 여자를 맞아들였고, 그 다음에 셋째가 그 여자를 맞아들였습니다. 일곱 형제가 다 그렇게 하였는데 모두 자식을 남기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나중에 그 여자도 죽었습니다. 그러니 부활 때에 그 여자는 그들 가운데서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일곱이 다 그 여자를 아내로 맞아들였으니 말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세상 사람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지만, 저 세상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는 부활에 참여할 자격을 얻은 사람은 장가도 가지 않고 시집도 가지 않는다. 그들은 천사와 같아서 더 이상 죽지도 않는다. 그들은 부활의 자녀들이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죽은 사람들이 살아난다는 사실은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 이야기가 나오는 대목에서 보여주었는데, 거기서 그는 주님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다. 하나님은 죽은 사람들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들의 하나님이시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살고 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같이 인사 나누고 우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생명이 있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생명이 있습니다. 오늘 화면이 좀 안 좋은 관계로 나눠드린 파일 보시면서 또 나중에 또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우리 성령강림 후 22째 주일 말씀을 누가복음 20장에 흔히 말하는 부활 논쟁이라고 하는 사두개파 사람들과의 부활 논쟁을 가지고 지속하는 생명들의 만남이라는 제목이 붙은 우리 말씀을 함께 은혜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 때 아까 저도 좋아하는 찬양이기도 하고 그 시작됐네 그 찬양, 진짜 뭔가 그 찬양 부르고 있으면 시작할 것만 같은 <laughs> 그런 마음이 막 들 때가 더러 있는 것 같아요. 또 한편으로는 20년 동안 이 노래를 불렀는데 <laughs> 아직 이 모양인가 <laughs> 생각하면 또 한편으로는 또 죄송한 마음이 들기도 하고, 그렇지만 우리의 부족함이나 연약함에 몰두하지 않고 하나님의 하실 일에 몰두하려고 하는 게 바로 이 우리의 믿음이고 기독교의 신앙이라고 여러분 함께 저와 함께 믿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세리처럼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이런 막 미안한 마음, 죄송한 마음 갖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편으로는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 여기에 자꾸 초점을 맞추고, 특히 주일 예배는 우리를 묵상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시간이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깨끗게 하셨으니 자유함으로 예배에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두개파 사람들이 예수님과 논쟁을 벌이는데 이 부활에 관한 이야기거든요. 근데 사두개파 사람들은 쉽게 말하면 부활을 안 믿었어요. 근데 이런 면에서 부활을 믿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바리새파는 또 부활을 믿어요. 그래가지고 원래는 적대적인 관계라고 말할 수 있지만 부활에 관해서는 예수님과 바리새파가 입장이 같은 묘한 이런 역학관계가 이제 형성이, 정치적인 어떤 관계가 형성이 됐는데, 어쨌든 사두개파는 어떤 사람들이냐면 유대교의 대표 지성인 그룹이에요. 그리고 진짜 상위 0.1%라고 할까요? 그런 부자들, 엘리트에다가 지성인에다가 엄청난 부를 누리는 극소수의 그 진짜 다이아몬드 수저 같은 사람들이 사두개파 사람들이에요. 굉장히 이제 우리가 이제 평범한 사람들은 이제 삶이 잘 가늠이 안 되는 그런 류의 사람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사람들 부활을 안 믿었대요. 안 믿었는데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우리나라에서 열 손가락에 드는 부자면 부활을 믿고 싶으세요? 안 믿고 싶으세요? <laughs> 특별히 믿을 이유가 없겠죠? 네. 왜냐하면 지금 삶에 너무 만족스럽고 우리 자녀들까지 이 부가 세습되는데 방해물이 없다고 그런다면 굳이 다른 세상을 꿈꿀 필요가 없는 거예요. 다 이 부활은 우리처럼 다음엔 지금보단 낫겠지 하는 <laughs> 사람들의 소망이 담겨 있는 게 이제 부활인데요. 제가 이제 왜 우스갯소리처럼 이렇게 말 꺼냈는데, 여러분 오늘 부활 신앙이 아주 제가 중요한 부분, 그걸 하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학교에서만 들을 수 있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저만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농담이고요. 네. 잘 들어주시라고. 이제 여러분 제가 이 본문 가지고 설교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지금 바리새파 사람들이 들고 나온 예가 뭐냐면, 이게 형사취수혼이나 우리 말로도 한자로 어려운데 역연혼이라고 해요. 역연혼이라고 해서. 이게 이 나라에만 있던 전통이 아니고요. 고대 사회에 이런 전통이 있던 데가 많아요. 형의 부인이, 그러니까 형이 죽으면 부인이 과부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 과부가 된 부인과 이 자녀들을, 형의 자녀들을 다음 아들이 결혼하면서 식구로 맞아들이는 이런 제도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보면 사두개파 사람들이 일곱 형제가 있는 다 지금 말도 안 되는 사실은 터무니없는 그 예화를 드는 거거든요. 아니 그러면 7명이 있는데 형이 죽고 큰 첫째가 죽고 둘째가 죽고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이 형수랑 결혼을 했는데 나중에 부활하면 누구의 부인입니까? 이렇게 말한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제가 아주 좀 간단히만 말씀드리고 뒤에 중요한 내용이 있으니까, 원래 이 형사취수혼은 어디에 초점이 있냐면 일단 대가 장손을 통해서 대가 이어져야 되는데 대가 끊기는 걸 막기 위해서, 예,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여러분 고아와 과부 계속 신약 성경에 많이 나오고 구약 성경에도 많이 등장하는데, 과부가 되면 사회에 굉장한 약자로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보통 농사하는 이 농경사회에서는 남자 일손이 사라진 가정이 이게 살기가 보통 만만한 어려운 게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이 가족을 돌보기 위해서 사실 공동체적 의미에서 이 형사취수혼을 한 건데, 겉으로 보기에는 좀 납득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렇지만 원래는 굉장히 좀 온정주의적인 그런 전통이에요. 결혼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 가족을 살아남게 하고 또 더 큰 관점에서 그 가족의 대를 잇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사회적 합의로 만든 이 문화적인 장치였는데, 이걸 가지고 지금 터무니없는 시비를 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딱 분위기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지금 사두개파 사람들이 멋진 옷 입고 차려입고 와가지고 예수님, 예수님 일행들 따르는 사람들 아시죠? 여러분? <laughs> 행색이 좀 그렇습니다. <laughs> 그런 사람들이 막 단짝 모여있는데 아주 귀티나는 사람들이 요새 말로 비싼 그 차에서 내려가지고 싹 오더니 한 가지 얘기 좀 하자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처음 하나씩 그 형이 죽은 걸 예화를 들 때마다 거기에 모였던 모든 사람들이 얼마나 키득키득거렸을까 이렇게 상상하시면 딱 이 분위기가 이해 가실 거예요. 아이고, 벌써 이거 자체가 모욕인 거예요. 예수님에 대한. 부활을 믿는다라고 하는 거에 자, 그런 논의에 벌써 위에 가 있는 사람들이 사두개파 사람들의 기획된 어떤 공간에 예수님이 지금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당연히 소통을 위한 질문이 아니에요. 누구, 누구 아내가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는데 질문하지만 질문안이란 건 주고받고 하면서 서로 만들어가는 게 있는데 소통하면서 만들어가는 게 있는 건데 지금 대답을 하면 할수록 꼬여드는 그런 곤란한 상황을 만들어 놓고 예수님을 갖다가 거기다가 끌어들인 거죠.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진짜 다른 데보다 특별히 좀 멋진데 여기요. 정면 돌파하셔가지고 이거를. 예를 들면 우리 같으면 야 그게 질문입니까? 막 이렇게 <laughs> 한다거나 뭐 아니면 니네는 그렇게 하지만 나는 이렇게 한다 뭐 이렇게 하는데 그런 게 아니고 예수님이 진짜 이 사람들 논리를 가지고 정면 돌파해서 이거를 아주 멋지게 풀어내시는 그런 장면이에요. 나중에 더 그 내용 자체에 대해서는 더 읽어보시면서 은혜를 받으셨으면 좋겠고 어쨌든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이 세상 사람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지만 저 세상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는 부활에 참여할 자격을 얻은 사람은 장가도 시집도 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그냥 그리스도인들 말하는 게 아니에요. 부활에 참여한 사람들 얘기하는 건데 부활에 참여하면 결혼 안 해도 됩니다.
<laughs> 참여하고 싶으시죠? 네, 죄송합니다. <laughs> 이런 망언을 하다니 제가. <clears throat> 여러분, 세상에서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 세상을 지속시키는 아주 이 모든 사람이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경험들, 이런 것들이 저 세상과 그대로 연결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중요한 포인트가 거기에 있지 않다 이 말입니다. 당신들 결혼 가지고 얘기를 꺼냈는데 이 세상에서는 그렇게 그런 게 고민 맞지만 저 세상 사람들에겐 그런 게 고민이 아니다. 시집가고 장가가고 이런 게 제일 중요한 가치의 목표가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천사들 같다고 이 사람들 얘기를 하시고요. 죽지 않는 천사와 같고 또 부활의 자녀들이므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부활의 신앙은 세상의 종말 이후에 다른 세상이 있다는 믿음이에요. 우리가 몸이 부활해서 다시 산다, 생명을 연장한다 라는 데 초점이 있는 게 아니라 더 중요한 건 우리 세상 끝에 종말 이후에 다른 세상, 저 세상이 있다라고 하는 거. 그 세상은 더 나은 세상이고 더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임하는 세상일 거고요. 여러분, 그러니까 다르기만 한 게 아니라 더 나아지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있는데 그냥 모든 게 다르고 새로운 세상이 그냥 전혀 다른 세상이 등장하는 게 아니라 한편으로는 또 이어지고 연속되는 측면이 또 있다라고 하는 게 오늘 말씀에서 여러분 부활해서 이해하셔야 될 거예요. 정리 한번 다시 할게요. 이 세상과 저 세상, 우리가 죽음 이후에는 이 세상은 끝나잖아요. 누구나 다 똑같아요. 근데 우리가 믿는 건 저 세상이 있다라고 하는 거고 이 세상과 저 세상이 똑같지 않아요. 이 세상에서 중요한 가치가 이 세상에 중요하고 저 세상에서 중요하고 이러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이 세상과 저 세상이 연속되는 측면이 또 있어요. 여기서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뭐냐 하면 우리의 육체를 가지고 있는 우리의 삶은 이 세상에서 죽음으로 끝납니다. 그런데 우리의 육체를 가진 우리의 죽음, 이 세상에서의 끝맺음이 하나님의 끝은 아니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는 게 부활신앙의 첫 번째 여러분 기억하실 내용이에요. 우리는 끝나지만 하나님은 끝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끝내야 끝나는 거예요.
우리가 끝난다고 하나님이 끝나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의 어떤 삶이, 어떤 믿음이 저 세상의 신분을 결정해요. 그래서 착하게도 <clears throat> 살려고 하고 <clears throat> 우리 나름대로 어떤 윤리적인 어떤 방향과 목적을 가지고 그리스도인으로서 합당한 삶을 살려고 하는 것도 다 마찬가지인 거죠. 이 세상의 삶이 <clears throat> 저 세상에서의 신분과 연결이 됩니다. 여러분, 사두개파가 모세를 언급하면서 모세가 이혼 증서를 이럴 때 그 결혼에 대한 이 규칙들을 모세오경에 적어놨단 말이죠. 지금 그걸 끌고 왔는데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모세를 오히려 언급하시면서 하나님에 관해서 정확히 알아야 된다라고 가르쳐 주시는데, 그 마지막 기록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성경 구절 중에 하나인 하나님은 살아있는 자의, 산 자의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면서 다소 좀 까다로운 얘기가 나와 있는데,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렇게 모세가 하나님을 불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우리가 요 말만 들으면은 잘 이해가 안 가는데, 쉽게 말하면 현재형으로 얘기한 거예요. 우리말로 번역엔 잘 드러나지 않아요. 그런데 뭐라고 얘기한 거냐 하면, 옛날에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계셨고 이삭의 하나님이 계셨고 야곱의 하나님이 계셨잖아요. 근데 지금은 안 계시잖아요. 이렇게 말한 게 아니고 현재형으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고 영원히 살아계셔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성경에서 사후세계를 얘기할 때 한 가지만 있지 않아요. 여러분, 이게 아주 그리스도인들 큰 오해예요. 성경에 여러분 죽으면 천국 지옥 이렇게 있다고, 그게 다 모든 우리가 지금 정경으로 삼고 있는 66권에 다 그 얘기를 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은 아니에요. 성경이 여러분 꽤 오랜 시간 쓰였기 때문에 생각이 계속 바뀌고 여러 가지 사상이 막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신약 성경 중심으로, 복음서 중심으로 보면 부활에 대한 사상이 전면적으로 나오고 예수님도 지지하시고 예수님도 이거에 대해서 중요하게 가르치시고 이런 장면들이 이제 등장하는 건데, 여러분 당시 문화나 사회의 인식 같은 것들이 다 이런 사후세계가 어떻다라고 하는데 영향을 많이 미친다 이 말입니다. 그게 성경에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해석이. 그런데 부활에 초점을 맞춰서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지금도 이 믿음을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건 시대와 문화와 역사 이런 건 다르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다음의 세상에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더 나은 세상이 다르면서도 연속된 세상이 우리 앞에, 우리 다음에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요 영역은 딱 어떻게 보면 믿음의 영역이에요. 사후세계 경험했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거 좀, 신뢰도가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 임사체험이라고 해서 그 연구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그렇다는데, 우리가 다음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러나 모르는데 우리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믿는 거예요. 어떤 걸 믿느냐? 우리 지금 이 세상에 잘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살고 다음 세상에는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더 나은 삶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그곳에서 살게 될 거다라고 하는 건데, 여러분 이제 가장 중요한 말씀을 제가 아까 처음에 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부활이라는 거는요, 한 개인의 죽음과 그 다음에 다시 사는 거, 이 얘기가 아니에요. 이게 초점이 아니에요. 그럼 무슨 의미가 있냐? 여러분, 아브라함 때, 이삭 때, 야곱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된 모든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 과거에 아주 예전부터 하나님이 구원하셨던 사람들의 모두의 부활과 우리의 부활이 만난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엄청난 커뮤니티가 열리는 거예요. 우리 사후에. 우리는 그냥 소박하게 우리가 돌아가신 할아버지 할머니, 내가 정말 사랑하던 어떤 사람들, 가족들 다시 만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잖아요. 부활하면서. 근데 그 정도가 아니라 우리가 깨어나면, 우리가 부활의 삶에 들어가면 지금까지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이 우리와 함께 함께 연합되어 있는 그 세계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게 여러분, 이게 장엄한 신비예요. 그래서 그 생명들은 죽었다가 산 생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계속 살아있는 생명들이고, 그 살아있는 생명들을 살아있는 생명으로 만나게 되는 어떤 세상, 이게 우리한테 열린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다 가지고 부족하고 풍요로운 사람들은 다음 세상 꿈꿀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그 사람의 세상은 오히려 좁아요. 자기네 안위만 생각하니까. 근데 우리의 세상은 그렇지가 않고, 우리가 꿈꾸는 세상은 여러분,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웅장하고 모든 성도들이 다 만나게 되는 한 공간에 만난다 이 얘기가 아니라 그 생명들의 그 네트워크가 우리의 새로운 세상으로 열리는, 우주가 새롭게 만들어지는 어떤 그런 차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개인의 부활이 아니라 이렇게 모든 성도와의 연합된 만남, 이런 인식을 가지고 부활의 신앙을 여러분 가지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 얘기를 제가 왜 했느냐? 여러분, 제가 시간이 좀 길어지긴 했는데 이태원 참사 나고 나서 제일 불안했던 게 교회예요, 교회. 이런 일이 있으면 아주 교회가 제일 말실수도 많이 하고 그렇습니다. 제가 불편하실 수 있겠지만 여러분 꼭 알아두셔야 될 게 있어요. 부활신앙과 그리고 관계가 있어요. 여러분, 할로윈 파티를 무슨 귀신 문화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는데 문화라는 거에 대한 이해 자체가 없는 분이에요. 무슨 말이냐? 여러분, 문화가 순수한 문화라는 게 여러분 있을 것 같으세요? 순수한 문화? 없어요. 없습니다. 다 그때그때 시대의 의미를 반영하는 건데, 여러분, 이 할로윈이라는 거는 제가 그냥 더 공부 안 하고 누구나 찾아볼 수 있는 정도의 정보로만 그냥 축소해서 말씀드리면 켈틱 기독교에서 온 거예요. 켈틱이라는 문화에서 온 거예요. 아일랜드계. 그런데 여러분, 우리나라 종교는, 우리는 기독교가 한국에 들어오면서 어떻게 됐냐 하면 우리나라 토착 문화는 싹 없애고 기독교가 들어왔어요. 옛날에는 멋진 신앙인이 어떤 사람이었냐면 제사상 없는 며느리였단 말이에요. 기독교인이 된 다음엔 제사상 엎어야 돼요. 이건 귀신한테 밥 주는 거니까. 근데 여러분, 모든 세계에 기독교가 전파되는 과정에서 다 그런 게 아니에요. 대부분 어떻게 했냐 하면 적당히 타협했어요. 그 당시의 사회의 토착 문화랑 적당히 타협을 했어요. 왜냐하면 너무 파괴적이니까 서로한테. 이 문화를 싹 없애고 그럼 못 받아들인다고 막 이런 문제가 생기니까 적당히 어느 정도 방향을 잡았는데, 타협점을 잡았는데, 그 중에서 아일랜드계 이 켈틱, 여기에 토착 전통으로 기독교가 형성이 됐는데 그 문화 중에 하나가 할로윈의 기원과 가까운 문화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막 가톨릭 하면 아주 막 경기 일으키고 이런 분 아직도 있는데 답답한데, 물론 같은 종교라고 말하기 어려운 측면이 있다는 거 알겠지만, 여러분, 그 디즈니 애니메이션 중에 코코 보신 분 있죠? 코코. 그 멕시코 가톨릭 문화거든요. 거기에 죽은 망자들 만나는 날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켈틱의 할로윈의 기원이 된 이 행사에도 아일랜드 사람들은 10월 31일이 우리말로 하면 12월 31일이라고 생각했어요. 한 해의 끝이 10월 31일이에요. 그래서 가을 거지 끝나고 겨울이 들어가면서 이때 새해가 되고 약간 잠깐 이 어둠의 어떤 시간 같은 것들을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때 옛날에 죽었던 사람들 막 만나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요 시기에 그렇게 새벽에 귀신 분장하고 유령 분장하고 그러면 유령이 자기네들랑 같은 유령인 줄 알고 해코지를 안 한다 이렇게 생각해서 그런 분장들을 했다고 해요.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하면은, 그러면서 미국으로 아일랜드 사람들이 이민 이주하고 큰 기근이 있어서 영국에서 많이 넘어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일랜드 사람들이 미국에 정착하고 하고 멕시코 가톨릭 전통들 넘어오고 짬뽕이 됐겠죠. 여러 가지 섞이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상업화되면서 이게 어떠한 전통으로 자리가 잡고 우리나라에도 이게 전통이 넘어왔는데, 제가 딱 그냥 너무 시간이 많이 가니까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이런 전통들이 생성되는 과정을 단 하나로 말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 기독교 전통이다, 기다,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없어요. 그럼 여러분 순수하게 기독교 전통인 건 뭐가 있어요? 그러면 평생 우린 예배만 드리고 살아야 돼. 24시간, 365일. 그러지 않단 말이죠. 두 번째로 여러분 이런 전통들에 숨어있는 어떤 걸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 이 사람들 이런 그 문화를 통해서 어떤 마음이 있냐면, 망자들, 우리 전세대 사람들과 그 사람들과 만나고 싶은 마음, 그 사람들과 연합된 이 세상 속에 존재하고 싶은 마음들이 염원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할로윈 파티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이런 생각 가지고 참여하겠어요? 그러진 않아요. 그냥 즐기려고 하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너무 심각하게 본다거나 이걸 뭐 기독교 문화가 아니면 귀신의 문화, 특히 이제 막 그 사탄 문화다 이렇게 말하는 건 사실 너무 큰 오바예요. 너무 큰 오바고 이런 생각 가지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문화에 대해서 너무 순수한 측면에서 오해하지 마시기 바라고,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예요? 죽은 사람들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 또 그 사람들의 가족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 여러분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충격을 받아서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충격을 받아서. 사고 난 날 다음 날 커뮤니티 사이트에 거기 시신들 덮었던 천 같은 걸 흉내내서 커뮤니티에 누가 조롱하느라고 올렸어요. 근데 어떻게 하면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저렇게 우리라는 생각이 없을까? 이게 참 정말 마음이 아파요. 같은 나라 사람이고 또 같은 나이 또래의 사람인데 어쩜 이렇게 정말 저렇게 함부로 할까? 근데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우리라는 생각을 자꾸 가져야 됩니다. 이게 마지막 말씀이에요. 여러분, 제가 오늘 두서도 없고 말도 굉장히 길어졌어요. 얘기 준비했던 것보다 죄송한데, 여러분, 부활도 개인의 부활로 이렇게 이해하지 마시고 그리스도인 모든 성도들을 만나는 세상을 발견하는 그런 넓은 의미에서 더 큰 관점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부활신앙에 참여하셔서 여러분 죽음을 이기는 부활의 소망 가지고 지금 이 세상을 잘 견뎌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